오케이, 오케이.
신중하게 한번 해주세요.
아, 나 진심이야.
주관식입니다.
아, 아, 주관식 좋아요.
주관식.
동민은
가려요, 가려.
동민, 동민.
평소 눈여겨보던 기업 개미텔레콤의 주식을 매수하려고 했지만 주당 가격이 너무 높아 선뜻 매수를 못했습니다.
음.
네.
그러던 어느 날 개미텔레콤에서 땡땡땡땡을 하며 한 주당 주식 가격이 오십분의 일로 줄어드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음.
이에 동민은 개미텔레콤의 주식을 부담 없이 매수했다고 하는데 땡땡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오십분의 일, 이 퍼센트.
오케이.
몰라, 몰라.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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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그만하세요, 이제. 예.
그만해요.
그만하시라고요. 뭐 언제까지 뭐 써주는 겁니까?
자, 안 돼요.
알아, 알아, 알아.
어, 줘요.
받는 사람 받고, 왜냐면 오늘 수업을 하는 거니까.
네네네.
자, 좋아요.
저희가 그래서 백만 원 다 줄 수는 없잖아요. 그만! 오픈!
아니, 다 알아.
하나.
나 고등학교 때 배웠어.
손, 펜 놓으세요. 펜 놓으세요. 펜 놓으세요. 하나, 둘, 셋.
아, 나 알아.
액면'분활.
그래, 액면분할. 아, 주식 분할.
아, 주식 분할.
어? 아, 맞춤법이 틀린 거, 맞춤법이 틀린 거.
아, 근데 그거는 좀 잠깐 착각할 수 있으니까.
아니지.
야, 너도 마찬가지야.
아니, 아니지.
아니, 잠깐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
에이, 에이, 이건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 잠깐, 잠깐 내가 먼저 잠깐 착각했어.
아니, 개미전자가
아, 이거는.
요거는 제가 이제 뭐 철자법이 틀린 거니까 요거는 그냥 제가 예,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보. 어,
예.
저는 양보 안 하겠습니다.
아, 양보해야지.
<laughs> 근데 이제
이거 도경완만 맞췄네.
이거, 이거, 이거.
여기가 이제 문제예요.
이거, 이거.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주식
예. 그러네요.
아니, 여기는 한국이잖아.
분할이라는 용어를 써요.
아, 아니, 나는 해외 주식하는 여자예요.
에이.
그래서 정답입니다. 둘 다 정답.
어.
그렇게 따지면 우리도 뭐
그러면 우리는 저희 앞 두 글자가 바뀌었는데.
아, 이거는 있는 말이고 그건 없는 말이에요.
어머나, 나 오늘 어휴, 이거 몇 주야 이거.
부시 대통령도 스펠링 틀리는 그런 세상에 의미만 알면 됐지 뭐.
자, 이러면 잠깐만. 도경완 씨가 지금 도경완 씨랑 어, 두 분이 씨랑
아니, 나 사실 지난주에 많이 서러웠거든요.
일 위네.
액면 분할은 어떤 의미냐면요. 원래 액면가가 전통주들은 대부분 다 오천 원에 있습니다.
네.
오천 원을 십분의 일을 줄인다 하면 오백 원을 줄이는 거예요.
네네네.
음.
그러면 주식수가 늘어나는 거죠.
네.
네.
대신 내 전체 자, 가치는 똑같습니다.
아, 주수만.
가격하고 주수가 가격도 바뀌는 거니까.
그러니까 잔돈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액면가는 얼마? 백 원.
아, 액면가는 백 원.
네. 지금 가격이 팔만 원이잖아요.
네.
그러면 오천 원 기준으로 하면 오십 배를 하면
네.
네네.
사백만 원. 그러니까 팔만 전자가 아니라 사실은 사백만 전자.
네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개미들이 접근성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부담 없이 한 주, 두 주 살 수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반대로 주가가 너무 낮아요.
있으니까.
음.
그러면은 오천 원짜리를 더 늘리는 거예요. 만 원. 뭐 이렇게 병합해서.
병합해서. 아.
네, 그러면서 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병합하는 의미는 약간 주가가 낮으니까 기업 이미지라든지 이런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것도 안 좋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뭐 요즘에 액면병합 거의 본 적 없는 거의 없는 것 같고.
거의 없죠.